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재나리입니다. 최근에 여기저기서 꽃축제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떻게 좀 봄 기운은 많이 느끼셨나요? 저는 최근에 소설을 많이 봤어요. 뭔가 봄이라서 그런가 살랑살랑한 기분이 드는 그런 책을 보고 싶어서 마치 봄을 노리고 나온 것 같은 제목과 표지를 가진 책을 여러 권 찾아봤었거든요. 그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세 권의 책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무라야마 사키 작가의 오후도 서점 이야기입니다. 어느 도시의 명망 있는 긴가도 서점에서 일하던 주인공 잇세이는 어느 날 불의의 사고로 서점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비록 긴가도 서점에서는 나왔지만 하고 싶은 일도 또 좋아하는 일도 서점에서 일하는 것이었던 잇세이는 여차저차해서 어느 날 벚꽃으로 둘러싸인 예쁘지만 조금 노후한 마을의 오후도 서점을 맡게 되는데요. 잇세이는 잇세이대로 다 쓰러져가는 오후도 서점을 살리기 위해 노력하고 긴가도 서점 직원들은 또 그 나름대로 잇세이가 나오기 전에 발굴했던 신간책을 잘 팔기 위해 노력하는 이 두 가지 이야기가 함께 전개되는 내용의 소설입니다. 주인공 잇세이는 자신이 하는 일을 모래사장에서 사금을 찾는 일이라고 얘기해요. 매일 수십 권의 신간책이 서점으로 들어오는데 그 모든 책을 매대 위에다 올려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점 직원이 어떤 책을 매대에 올려놓는지에 따라 그 서점의 색깔이 결정된다고 얘기합니다. 이 책을 보고 나서 서점을 갔는데 대형 서점마저도 베스트셀러 코너는 다 비슷한데 신간 코너는 올려져 있는 책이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뭔가 서점 직원들의 개성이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매번 가던 서점이 새롭게 느껴졌어요. 책이 점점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시대에 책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벚꽃이 만개한 표지만큼이나 내용도 훈훈한 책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가 글을 무기로 싸울 수 있는 몇 안 되는 작가라고 극찬한 대만 작가 왕딩궈의 장편소설 적의 벚꽃입니다. 주인공은 자신을 떠난 아내가 언젠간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아내가 좋아했던 바닷가 근처에 카페를 지어요. 이 카페로 아내와 바람핀 남자의 딸 러바이슈가 찾아옵니다. 그 바닷가가 그 바람핀 남자의 집 근처였거든요. 처음엔 이러는 저희가 뭐냐고 막 따지던 러바이슈가 갑자기 아버지의 속죄를 대신하겠다면서 매주 주말마다 이 카페에 와서 시간을 보내요. 그런 러바이슈에게 주인공이 자신의 평생의 사랑인 추츠에 대한 추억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회한을 담담히 이어나가는 게 이 소설의 내용입니다.
한 남자의 끝없는 후회와 미련, 사랑이 가득 담긴 소설이에요. 내가 쓰려고 한 것은 슬픔이 아니었다라고 말한 작가의 말이 좀 아이러니하죠. 이건 누가 봐도 슬프고 답답한 이야기니까요. 네이버에 나오는 책 소개글에는 주인공이 바람핀 아내를 기다린다라고 써있는데 막상 책을 보면 아내가 바람을 핀 건지 뭔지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뭔가 조금 무슨 사정이 있는 것 마냥 모호하게 써놨더라고요. 어쨌든 팩트는 아내와 다른 남자가 어떤 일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주인공을 떠났는데 그런 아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린다? 참 비현실적인 얘기죠. 뻔하고 미련하기 그지없는 이 이야기가 한 남자의 절절한 순애보로 다가오게 되는 데는 작가의 필력이 한몫합니다. 책을 보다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뭔가 주인공이 어서 빨리 뭐 아내를 만나던 아니면 다른 여자를 만나던 제발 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만 들거든요. 사람의 일생에 몇 번의 연애가 허락된다 해도 자기는 단 한 번으로 끝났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이 순수한 남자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봄비처럼 촉촉하게 적셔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적의 벚꽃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굉장히 현실적인 연애 이야기가 나오는 가와무라 겐키 작가의 4월이 되면 그녀는 입니다. 이 작가는 늑대아이, 너의 이름은 등의 영화를 제작한 영화 제작자이기도 한데요. 이 소설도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소설입니다. 4월의 어느 날 약혼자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주인공 후지시로에게 9년 전 만났었던 첫사랑 하루에게서 편지가 도착합니다. 이 편지로 인해서 대학생 때 하루와 풋풋하게 연애했었던 그 싱그러운 기억들이 마치 봉인 해제되듯이 막 풀려져 나오는데요. 이와 대비되게 3년 동안 동거했던 약혼자 야요이와는 아무런 설렘도 감동도 없이 무미건조하게 결혼을 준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러다 갑자기 결혼식 전날 야요이가 어디론가 사라져요. 사라진 약혼녀를 찾는 와중에도 첫사랑으로부터 편지가 계속 오고 그러면서 주인공과 그 주변 등장인물들의 사랑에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제가 이 책을 반 정도 읽었을 때 독서 모임에 가서 누구나 아는 이야기가 담긴 소설이라고 소개했었어요. 뭔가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에게 익숙해지고 그렇게 무뎌지고 이런 내용은 영화 연애의 온도에서도 나오고 드라마 연애의 발견에서도 나오고 꼭 영화나 드라마를 찾을 필요도 없이 주변 현실에서도 너무나 잘 보이는 일이잖아요. 뻔한 이야기라서 굳이 볼 필요 없다라고 소개했었던 책인데 이 책을 끝까지 다 읽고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후반부에 첫사랑에게서 마지막으로 날아온 편지의 내용이 지금까지도 기억에 남을 정도로 굉장히 강렬했고 또 그 편지를 보고선 변화한 주인공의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가와무라 겐키 작가가 연애 소설을 쓰려고 주변을 둘러보니까 주변에 열렬하게 연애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대요. 연애가 사라진 것 같은 이 세상에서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 발버둥 치는 남녀의 이야기를 쓰고 싶었고 그렇게 나온 이 소설에서 사랑에 대한 해답을 조금 찾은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운이 짙게 남고 엄청 공감되는 소설이에요. 4월이 가기 전에 보면은 감동이 더 두 배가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제가 이번 봄에 읽은 책 3권을 추천해드렸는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재미있게 읽은 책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좋은 책은 같이 나누면 좋잖아요. 지금까지 서재나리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찾아올게요.